노가다 그녀.
여러분, 여러분들 일어나봐요. Emergency, emergency. 지금 큰일이 났어요. 빨리 일어나봐요. 지금 이거 지금 이렇게 누워있을 때 아니에요. 지금 빨리. 자, 여러분 정신을 좀 차리셨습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갑자기 또 카메라를 킨 이유는 지금 아주 큰일이 났다는 것이죠. 지금 제가 또 무릎이 나가리가 돼버려갖고 제대로 일을 빡세게 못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내일 현장이 저희 집이랑 왕복 이백 킬로미터라고요. 하... 내일 하필 또 금요일이어갖고 아마 왕복 한 다섯 시간 걸리지 않을까 싶... 어쩔 수 없지 뭐. 돈 벌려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런 어떠한 현장에 가겠다는 약속, 그리고 일정을 잡아달라고 했던 그런 약속, 이런 것이 바로 신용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갑자기 대맞이 내고 이러면은 이제 저의 신용도가 뚝뚝뚝뚝 떨어진단 말이에요. 저는 약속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에요. 어쩔 수 없이 내일 가려고 합니다. 사실 이런 일이 그리 예산날이 아니에요. 제가 수도권 중에서도 외곽에 살고 있기 때문에 어딜 가도 사실 멀거든요. 이런 일에 상당히 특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에 상당히 특화가 되어 있다. 하지만은 이제는 그만하고 싶다. 내일까지, 내일은 이제 화이팅하고. 아, 근데 초저녁에, 초저녁은 아니지. 한 여덟, 오, 내가 한 일곱 시에 잤나? 멜라지오. 사십 분이네. 빨리 가야겠다. 아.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빨리 가야겠는데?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에어, 에어팟 챙기고 립밤 챙기고. 이거 에어팟 일당쟁이들의 심장이거든요. 이거 놓고 오면은 진짜 그날 하루 시간이 온종일 안 가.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커피 챙기고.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꽤 추울라나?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겉옷을 챙겨갈까?
Does anybody
그리고 이거 저번에 조끼 샀어요. 일할 때 입을, 입는 조끼. 이거 엄청 이쁜데. 이봐 이봐. 이거 응? 겁나 이쁘지 않습니까? 이러고 출근할 거 아닌데 이거 그냥 차에 가서 벗어놔야겠다. 그만하고 빨리 가자. 출근하기 싫다. 어떡하지?
약간 배고픈데? 서른 살이 다 돼가니까 자꾸 당 떨어지는 거 아세요? 집에서 출발한 지 한 시간 사십 분 됐는데 아, 도대체 얼마나 걸리는 거야. 거의 다 온 줄 알았는데 아직도 한 사십 분 남았어.
어, 이날은 저까지 여덟 명이 들어와서 이렇게 떼거지로 들어오면 현장을 좀 둘러보고 파악해야 해서 조금 정신이 없습니다. 아니 근데 요새 그 자꾸 현장에서 제가 유튜브를 한다는 걸 아는 실장님들이 제가 촬영하고 이런 걸 되게 신기해하면서도 정말 감사하게도 옹호도 많이 해주시는데 자꾸 옆에 있는 아무것도 모르는 실장님들한테 아, 이분 유튜버예요. 필름 유튜브 이러면서 자꾸 알리시거든요. 그러면 보통 갑자기 저한테 집중 빡 관심 빡 이것은 마치 날 향한 포토라이트 이렇게 되는데 제발 멈춰주세요. 제 본채널 관심을 받으면 숨고 싶다고요. 내향인으로서 이 현실에서 벌어지는 날 향한 호기심 가득한 눈들이 저는 너무 당황스럽다고요. 제 채널 홍보는 알고리즘이 이미 담당하고 있으니까 실장님들은 제발 진정하세요. 예, 마음은 너무 감사들 드리우나 아니면 그 적어도 제가 없을 때 해주세요, 제발.
역시 아침에 오자마자 화장실 찾아놓길 잘했어. 지금 위에 문짝을 다 떼놔가지고. 벌써부터 집에 갈 때 걱정된다. 끝났다. 드디어 퇴근이다. 씨. 빨리 집에 가야. 아, 어차피 오늘 빨리 집에 못 가는구나. 차 막혀서. 하... 어떡하지? 커피를 사갈까? 커피 사가는 게 낫겠지? 한 세 시간 걸릴 테니까. 게다가 오랜만에 엄청 빡세게 쳤더니 지금 전완근 진짜 강 미쳤어 지금. 어머, 나 전완근 갈라지는 거 봐. 와, 개쩐다 진짜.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집에 가야 돼. 조금이라도 빨리 집에 가야 된다고.
방금 내비 찍어봤는데 예상 소요시간 세 시간이라는데. 와, 여기 되게 이쁘다. 뭔가 약간 자연 그 자체인 느낌인데? 와, 밖에 다 논이야. 딱딱한 건물들만 보다가 이렇게 말랑말랑한 풀떼기 보니까 기분 전환되네. 다이제를 획득했다. 이거 다 먹으면 천 칼로리인데 나 다 안 먹겠지? 노력해서 절반만 먹도록. 아, 진짜 차 너무 막힌다, 또. 아, 졸려 죽겠어. 아, 앞으로 한 시간 더 가야 되는데. 아, 너무 졸린데? 아, 큰일이다, 큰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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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도착. 와, 진짜 딱 세 시간 걸렸네. 또 오늘 재단 오래 했으니까 파스. 어. 보일라나? 이게 왼쪽 무릎을 땅에 대고 있어가지고 무릎 보호대를 해도 꼭 이렇게 멍이 들더라고요. 음. 필름하는 사람들, 진짜 재단 안 하는 사람들도 무릎 다 까매요.